해외 포닥을 나가는 계획이 우리가 생각한 대로 잘 안 풀리거나 심지어 계획을 막 변경해야 될 때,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연구생활에 대한 그런 꿀팁들을 앞으로 좀 편하게 보시기 위해서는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채널을 통해서 이 대학원 생활과 그리고 포닥 생활에 대한 팁, 그리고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는 과학하는 동네바보 동바입니다. 박사님들은 요새 하고 계시는 연구는 잘 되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내년에 이 연구를 계속 하기 위해서 과제도 제출을 하고, 그리고 이력서도 내고 이런 상황이고요. 최근에는 이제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가 어느 정도 좀 풀려서 학교에도 나가서 이제 실험을 할 준비를 이렇게 좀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행히도 <laughs> 제가 쓰고 있는 장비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서 이제 실험 계획도 잡고 실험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출도 하고 막 실험도 하고 안 하던 그 일을 막 하려고 하니까 이게 <laughs> 정신이 좀 없는 그런 상태로 한 며칠을 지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좀 정신 차려서 옛날, 사실 보면 한 1년 만에 지금 실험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실험을 비록 한 거의 1년간을 쉬었지만 그 공백 기간이 무색할 정도로 그렇게 실험 계획을 잘 세워서 실험을 결과를 얻고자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해외 포닥을 나가고자 하는 저 같은 이제 지방대 출신의 대학원생들, 그리고 정보가 많이 없고 어떻게 준비했는지 도대체 막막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영상들을 이제 올렸었는데, 그 해외 포닥 준비하는 방법, 그리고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 그리고 펀드나 이런 것들 알아보는 방법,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PI를 알아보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올렸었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다면 이 아래 댓글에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지, 그리고 더 궁금한 사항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적어주시면 제가 앞으로 이와 관련된 영상을 만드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해외 포닥을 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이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오늘은 좀 긴급하게 이제 다뤄야 할 주제가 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새 이제 많은 박사님들이 이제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이제 해외에 나갈 수 있나? 나가도 되나? 이런 이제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고, 이제 막상 이제 지원을 해도 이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해외 포닥을 나가기가 너무 힘들다, 이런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이제 생각을 한 건데, 이제 우리가 계획했던 것들이 이제 있잖아요. 언제 졸업을 하고 언제 포닥을 나갔다가 언제 들어오고 이런 이제 계획들을 다들 갖고 계실 텐데, 근데 우리가 사는 것이 항상 그런 것처럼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이렇게 잘 흘러가지는 잘 않는 것 같아요. 뭔가 상황이 변하기도 하고 어떤 뭐 변수가 존재하기도 하고, 근데 그 변수가 뭐 문제가 없이 괜찮게 넘어가면은 문제가 없겠지만 이게 <laughs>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가로막기도 하고 못 가게 만들기도 하고 그런 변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제 아무래도 당황하게 되고, 아, 이걸 어떻게 되나, 뭐 그 판단이 잘 안 서고 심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졸업을 하자마자 해외 포닥을 나가려고 막 2년 전부터 준비를 했어요. 저번에 이렇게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2년 전부터 막 메일을 거의 뭐 매일매일 쓰기도 하고, 막 정말 커버 레터 쓰는 것도 정말 정성스럽게 계속 바꿔가면서 이 랩에는 이렇게, 저 랩에는 저렇게 이렇게 바꿔가면서 계속 보내고 하는데도 예상과는 다르게 불러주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과제를 제출하는 것마다 떨어지고 뭐 이런 상황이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국내에서 포닥을 하게 되었죠. 이렇게 이제 국내에서 포닥을 몇 년 한 후에 이제 작년에 이제 해외로 포닥을 온 케이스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계획했던 것이 생각처럼 잘 안 되고 좀 틀어졌을 때, 이 상황이 좀 바뀌었을 때, 그럴 때 어떻게 이 상황을 헤쳐나가야 되는지 그걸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해외 포닥을 가고자 했지만 지금 당장은 못 가서 이제 국내에 남아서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는 첫 번째는 바로 이제 목표를 분명하게 이제 설정을 하는 거예요. 이 목표가 이제 분명하게 설정이 돼 있으면 중간에 어떤 장애물이 나타난다거나 어떤 변수가 이렇게 드러났을 때 당황하지 않고 뭐 돌아가면 그만이니까 돌아가서 내가 원하는 길을 가면 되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장애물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갑자기 위기가 터졌다거나 경제 위기가 막 터졌다거나, 그리고 뭐 요즘 같은 시국에 뭐 어디를 쉽게 갈 수 없는 상황이 된다거나, 그리고 내가 내 전공에 대해서 많이 뽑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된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장애물이 있어서 뭐 그 목표를, 내가 계획한 목표를 이루는데 조금 돌아간다거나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거나 이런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이 목표만 분명히 설정이 돼 있으면 뭐 결국엔 그 목표를 이룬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내가 왜 해외 포닥을 나가야 되는지 요거를 잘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뭐 졸업하고 남들이 다 가니까 해외 포닥을 나가는 건지, 아니면 내가 해외 포닥을 나가야 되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는 건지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위를 받을 때쯤에 내가 좀 더 공부를 더 해서 이제 학계에 남아서 연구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해외 포닥 가는 것이 필수였고, 그래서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해외 포닥을 나가고자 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영어였어요. 이제 뭐 실험을 하거나 뭐 논문을 쓰거나 이런 건 좀 되겠는데, 이제 이 좋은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이제 이 영어가 반드시 이제 극복이 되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한글식으로 한국어로 생각을 해서 그거를 이제 영어로 표현하는 거하고 영어식으로 생각한 거를 그냥 영어로 쓰는 거하고 이 차이가 나는 건데, 물론 이제 영어 교정을 보내긴 하지만 주로 이제 테크니컬한 부분만 이제 고쳐주잖아요. 거기에 논리나 영어식 사고나 이런 것들은 고쳐주지 않으니까 이게 이제 이거는 내가 진짜 공부를 해야겠다. 근데 뭐 이거는 뭐 학원을 다녀서 뭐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이렇게 주변에 영어를 잘하는 그런 분들에게 여쭤보면 이게 직접 이게 말을 해야, 생활 속에서 그 영어를 써야 이게 영어식 표현도 잘 나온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좋은 논문 쓰기 위해서는 영어를 어느 정도는 조금 하는 환경에서 있어야겠구나. 영어를 하는 환경에서 연구를 해야 이게 그런 식으로 이제 논문이 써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해외로 나가려고 노력을 했었고 준비를 했었던 거죠. 박사님들은 어떤 목표로 이제 해외 포닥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이제 해외 포닥을 나가기 위해서 이제 국내에서 이제 연구를 할 때 이제 해야 될 이제 두 번째는 바로 이제 논문을 꾸준하게 투고하는 거예요. 이게 당장 지금 해외에 못 나가는 상황이고 내가 가고자 하는 곳에 못 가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내가 있는 그곳에서 논문을 계속 쓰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력서에 내가 매년 꾸준하게 연구를 하고 있다, 요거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야 이력서를 이제 심사하는 입장에서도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매년 연구를 꾸준하게 하고 있다, 요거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논문 퀄리티는 뭐 그렇게 많이 중요한 거진 않아요. 그럼 어떻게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논문을 쓸 수 있을까요? 이 논문 쓰는 것은 전에 한번 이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사실 박사님들도 논문 쓰는 데는 이제 뭐 도사실 테니까 여기서는 이제 그 얘기는 좀 생략을 하기로 하고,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되면 논문 쓰는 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논문 쓰는 것은 이 전공마다도 다 다르고 상황별로도 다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서 뭐 객관화해서 뭐 이게 이거다라고 이제 얘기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 경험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뭐 상황에 맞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학위를 받고 해외 포닥을 나가기 전에는 이 논문 쓰는 시각이 조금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박사학위 때는 좋은 논문 쓰기 위해서 막 시간도 많이 할애하고 실험이 조금 아니다 싶으면 다시 실험하고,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코멘트도 받고 이러면서 시간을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논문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이제 학위를 받고 나서 해외 포닥을 나가기 전 그 시간에는 아무래도 퀄리티보다는 내가 계속 논문을 쓰고 있다, 이거를 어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퀄리티보다는 논문을 최대한 이제 만들어내는 쪽으로 그렇게 조금 시각을 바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도전보다는 좀 안전한 방향으로 논문을 쓰기 시작했고, 한 편에 막 올인해서 쓰는 게 아니라 두세 편 막 이렇게 놓고 동시에 쓰는 형태로 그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논문은 좀 도전적인 걸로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하면, 두 번째, 세 번째 논문들은 조금 안전한 방향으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논문이 한 편이 나오면 제가 그동안 거절당했던 그런 곳에다가 다시 이메일을 보내는 거예요. 잘 지내니? 내가 요새 논문이 한 편 나왔거든. 그래서 CV를 업데이트해서 첨부하니까 검토해보고 혹시 이제 생각 있으면 연락 줘. 기다릴게. 그리고 이제 해외 포닥을 나가기 전에 국내에서 연구를 하게 된다면 이 코웍을 많이 늘려야 돼요. 아무래도 이 혼자 연구하고 논문 쓰고 이런 데는 좀 한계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변에 함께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연구에 관심을 가지고 같이 논문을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코웍을 늘려야 내가 쓰는 논문과 그리고 다른 분들과 함께 쓴 논문이 같이 이제 출판이 되면서 이력서 쓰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뭐 꼭 그때가 아니더라도 해외 포닥을 나가게 되면 그곳의 연구원들과 어떻게 하면 co-work을 할 수 있을까, 이것을 늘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늘 다른 연구원들이 어떤 연구를 하는지 늘 관심을 가지고 내가 가진 기술을 접목해서 뭔가 새로운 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늘 하면서 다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해외 포닥을 나가기 전에 국내에서 연구를 하고 있을 때 이것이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로 이제 꾸준하게 지원을 하는 거예요. 이제 박사학위를 받는 게 이제 결정됐다고 하면 지금 당장은 해외에 못 나가는 그런 상황이다 할지라도 계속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를 어떻게 지원해야 되는지 그것은 이제 제가 전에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게 해외 포닥을 나가기 전에 국내에서 연구를 하고 있으면 이제 아무래도 삶도 편하고 거기에 좀 안주하려고 하고 좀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좀 그랬고요, 아무래도. 근데 이제 나는 해외 포닥을 나가기 전에 잠시 여기 들리는 것이다, 나그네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는 게 좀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항상 나그네처럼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고 있어야 이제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박사 에이지라고 해가지고 이제 박사를 받고 나서 몇 년이 지났냐, 이 나이를 따지거든요. 제가 유럽에 지금 과제를 쓰고 과제를 쓰기 위해서 이제 그 자격 요건들을 보면 이 박사 에이지가 몇 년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박사 에이지 몇 살 이내, 이렇게 이제 자격 요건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어떻게 써 있냐면, 나는 당신이 임시직으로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거를 원치 않아요, 뭐 이렇게 써 있어요.
나도 원치 않아요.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싶지만 <laughs> 누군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하나? 그렇긴 한데 어쨌든 그런 박사 에이지가 있어가지고 되도록 빨리 나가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세컨 포닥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다른 데로 옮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아무래도 박사 에이지가 이제 넉넉하면 옮기는 그런 활동 범위가 넓어지는데 그게 아무래도 조금 박사 에이지를 간당간당 한다면 아무래도 범위가 좁아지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한국의 학문 후속 세대 해외 지원 사업도 이제 얼마 전까지는 5년으로 제한을 했다가 최근에는 이제 7년으로 연장을 해줬는데 어쨌든 그것도 이제 박사 에이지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박사학위를 받았다면 이제 최대한 빨리 해외로 나와서 이제 연구를 해야 여러모로 좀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는 이력서 쓸 때 이 논문의 유효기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5년간, 최근 3년간 이런 식으로 이제 제한을 둬서 그 기간의 실적만 인정을 해주는 그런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5년인 것 같고 좀 유명한 곳은 3년인 곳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제한을 두는 곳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좋은 논문이 나왔다고 하면 이게 어쩌다 나온 논문이냐 아니면 계속해서 이거를 낼 수 있는 실력이 되냐 요거를 좀 보는 것 같은데, 좋은 논문이라는 게 생각처럼 이렇게 딱딱 그 시간에 맞춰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나올 때도 있고 이런데 그거를 이제 제한을 두는 게 조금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힘든 상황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좋은 논문이 나왔다면 3년, 5년 안에 지원을 하는 게 좀 유리하겠죠, 아무래도. 오늘은 이제 해외 포닥을 가는 계획이 조금 틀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려고 제가 그동안 개인적으로 고민했던 내용들, 방법들 이런 것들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이걸 통해서 박사님들이 해외 포닥을 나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조금만 더 힘내봅니다. 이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박사님들이 공유하고 싶은 그런 방법들이 있다면 밑에 댓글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 대학원 관련 그리고 포닥 관련된 영상을 편하게 보시기 위해서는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오늘도 이 연구와 실험, 논문 쓰시느라 너무나 고생이 많으신 박사님들 조금만 더 힘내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동바.